빨간색인 김윤환 선수입니다. 이 신동원 선수 최근 proleague 3연패잖아요.
그렇죠. 예.
역시나 그렇기 때문에 응? 이랬을 수도 있겠는데 그거는 장윤철 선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MSL에서는 정말 에이스들을 다 이기면서 올라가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동 선수에게 패배를 했잖아요.
예.
그런 면을 봤을 때 신동원 선수에게 기회를 계속 많이 주면서 가능성을 이제 보고 있는 그런 입장인 것 같은데, 물론 장윤철 선수처럼 신동원 선수가 또 대박 사고를 칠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예, 분명히 그 가능성은 확실하게 좀 열려 있습니다.
네.
게다가 상대편의 에이스를 두 명 다 이런 신예들이 꺾어주게 된다라면은 분위기 자체는 완전히 넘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마지막에 에이스 한 명 나와서 진영화가 나와서 마무리까지 지어준다. 이러면 진짜 확실해지는 거죠.
김윤환 선수는 뭐 이 0910 시즌 거의 지금 언터처블이죠.
그렇죠. 예, 테란전 승률이 약간 떨어져 있긴 하지만 뭐 그 떨어져 있다는 것도 50% 승률 계속 최근 10점만 놓고 봤을 때요. 유지하고 있는 상태고 저그전과 프로토스전은 진짜 강력한 모습 계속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약간 부진하는가 싶었는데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살아났어요 이미.
네. 자, 서로 위쪽 방향으로 overlord를 보내고 있는 모습의 두 선수.
똑같네요. 11자.
똑같죠?
네. 마치 그 눈물을 흘리는 듯한, 눈물이 위로 솟진 않겠네요. 하여튼 뭐, 야, 이 두 선수들이 지금 상황에서는 <laughs>
자, 앞마당 가져갑니다.
똑같습니다. 네. 네. 예. 상상력이 너무 좋으세요. 네.
<laughs> 예.
자, hatchery를 서로서로 이제 똑같이 spawning pool 없이 서로서로 앞마당을 먼저 가져가고 있는 선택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자, 이제 spawning pool 준비.
네.
신동원 선수 역시 마찬가지. 김윤환 선수 시작. 예.
네.
똑같네요. 빌드 자체가 너무 똑같습니다.
자, 가스까지 똑같아요.
네.
네. 첫 서치도 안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Overlord 위치까지 어떻게 이렇게 만날 수 있나 진짜.
자, 어떻게 딱 중간점에서 앞서서 이 그런 양상도 좀 있었습니다만 두 선수 현재 똑같습니다.
<laughs> 예.
네. 이렇게 되면 대충 알 것 같은데요. overlord가 딱 만나는 타이밍. 그리고
12, 예, Overlord 먼저 뽑았다는 사실은 확실하게 서로가 알겠네요.
그렇죠.
네.
예.
구드론이 아니다라는 사실은 양 선수가 모두 다 알고 시작을 합니다.
자, 그렇다는 건 이제부터 larva를 누가 더 배짱 있게 약간 쓰느냐 이 싸움이 될 수 있는데 김윤환 선수가 하나 더 빨리 누른 것 같죠?
네.
예, larva가 약간 늦게 나왔어요, 제가.
예, 방금 나왔죠. 원래 한 마리였다가 지금 두 마리가 돼서 꾸물꾸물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네.
larva를 하나 더 썼다는 얘기입니다. 딱 spawning pool이 터질 때 larva 3개가 되느냐 안 되느냐로 larva를 빨리 썼느냐 안 썼느냐 볼 수 있거든요.
네. Lair tech.
larva 하나 늦게 나왔죠? 김윤환 선수가 그만큼 드론 하나 더 눌렀다는 거예요.
네.
신동원 선수는 larva 셋이 지금 에그가 됐고요.
여기, 예, 이쪽은 lair가 아니라 발업을 먼저 찍은 것 같고요.
네.
김윤환 선수는 바로 lair.
그렇습니다.
예, 그렇다면 신동원 선수는 아직 어차피 모르기 때문에 일단 저글링의 힘을 많이 실어주는 그런 느낌이 신동원 선수에겐 있고, 김윤환 선수는 깔끔하게 맞고 tech 뮤탈로서 승부를 보겠다는 생각을 일단 양 선수가 초반 빌드는 같은데 생각은 약간 다릅니다.
예. 예, 자, 저글링 뛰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lair가 늦기 때문에 저글링으로 빨리 이득을 봐야 되는 신동원 선수예요. 물론 앞마당 멀티 가져간 건 똑같지만 Lair tech에서 차이가 나게 되면 앞마당 멀티에 hatchery 핀 거에 차이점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오.
예.
계속 나와요, 저글링.
저글링 추가 생산 신동원 선수.
예.
네.
자, 이것도 예측을 좀 하고 있는데요. 신동원 선수가.
네, 저거는 돌아가고 있고요. 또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크게 빙글 돌아가고 있는 모습에
이야.
예.
신동원 선수
김윤환 선수가 드론을 하나라도 더 누르는 순간에는 밀릴 수가 있습니다.
드론 나왔어요.
밀릴 수가 있어요.
양쪽 방향 저글링이고요.
예.
야, 바로 바로 바로.
이게 다가 아닙니다.
밀려요.
저글링 부족해요. 저글링 부족해요.
예.
절대 부족해요.
발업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계속 와요.
이게 뭡니까?
아, 잘못 싸웠어요. 게다가 김윤환.
너무 놓고 있었습니다. 너무 놓고 있었어요.
예, 너무 늦게 났어요.
저글링을 추가로 오고 있는데요. 아, 김윤환 선수 위기!
추가타가 오거든요.
위기!
아,
본진 난입하고 드론, 예, 앞마당 hatchery만 파괴해도 이건 신동원 선수가 이득 많이 챙기는 거죠.
저글링 계속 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야, 난리 났는데 이거 입구 쪽도 조심해야 되겠는데요. 이거 난리 났습니다.
예, 저그 대 저그전에서 초반 빌드 싸움이 같은 상태로 출발했는데 저글링 싸움이 이렇게 초반부터 많은 차이를 보인다는 거는
아, 또 나오자마자
또, 아,
저글링에 의해서 경기가 끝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드론 피해도 입고 있는 모습의 김윤환 선수.
네.
자원을 채취 못하고 있어요.
너무 너무 배짱 부렸습니다. 이거 난리 났어요.
아, 순식간인데요.
일격입니다. 4분 37초. 물론 아직까지 끝난 건 아닙니다만, 자, 드론 피해!
야, 이거 뭐 뮤탈 갈 필요도 없겠는데 이 저글링을 어떻게 막습니까?
예, 저글링 lair 빨리 예, lair를 빨리 간.
자, larva 감싸겠죠. larva 감싸겠죠. 아, 네.
못 지었어요, spire.
아, 못 짓죠. 그렇죠.
여기는 spire 갑니다.
예, spire도 올리고 있고 저글링 싸움이 있고 hatchery까지 파괴.
아, hatchery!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쭉 올라가도 될 정도의 숫자예요.
열립니다. 열려요.
쭉 올라가도 될 정도의 숫자예요.
열려요.
와, 이거 CJ엔투스 장윤철에 이어 신동원까지 상대방의 두 명의 에이스를 무너뜨리면 이거 CJ엔투스 오늘 되게 좋은데요.
열립니다. 와. 이야. 조규남 감독의 용병술의 엄지손가락이 치켜 올려지는 거죠.
네.
이게 뭐 spire가 없는데 어떡합니까 이거를.
야, 이게 진짜 예, 쉽게 상상할 수가 없는 지금 상황인데 김구현, 김윤환 연속 두 번 이거 신예한테.
와리펄. 이건 다운이에요.
아, 안 돼요. 못 막아요.
다운됩니다. 다운입니다. 5분 18초.
예, 드론의 GG.
제재. 자, 장윤철, 신동원 이 듀엣, 이 듀오.
예.
와.
확실히 예,
김구현, 김윤환을 잡아내다.
네.
CJ엔투스의 아직까지는 신인이라 불리는 장윤철 그리고 신동원 선수인데 이 선수들이 CJ엔투스의 미래거든요.
예.
미래라는 건 에이스가 된다는 겁니다. 결국에는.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 김윤환 만날 수 있고 김구현 만날 수 있는데 이렇게 김윤환 선수 상대로 해서 벌써부터 좋은 모습 보인다는 거, 에이스를 상대로 좋은 모습, 좋은 경기를 보여줄 수 있다는 거, 신동원 선수의 진짜.